쥐띠 타로 운세를 보겠습니다. 검 사 번 카드가 나왔습니다. 당신의 생각은 아직 결정되지 않았습니다. 많은 생각들이 당신을 힘들게 합니다. 도움을 줄 수도 받을 수도 없어 힘이 듭니다. 시간은 흐르고 있습니다. 더 이상 생각만으로 결정을 내릴 수 없습니다. 행동으로 옮겨야 합니다. 자신감을 가지세요. 이겨낼 수 있습니다. 금전운. 뜻대로 돈이 모이질 않아 속상합니다. 걱정만으로는 해결할 수 없습니다. 마음고생이 심하지만 이 또한 지나갑니다. 힘을 내어 앞으로 나아가세요. 연애운. 마음이 맞지 않아 다툼이 생길 수 있습니다. 상대방을 바꿀 수도 없어 답답합니다. 내가 맞춰주며 상대방을 인정해주면 상황은 좋게 변합니다. 직장운. 일에서 한 발짝 뒤로 물러서 있습니다. 상대방의 권력에 꼼짝할 수 없어 생각만 많아집니다. 이길 수 없다면 지는 것도 하나의 방법입니다. 소띠 타로 운세를 보겠습니다. 십팔. 달카드가 나왔습니다. 다툼의 소지가 있는 하루입니다. 마음이 맞지 않은 사람으로 인해 마음고생을 할 수 있습니다. 서로의 생각이 다르므로 맞출 수 없다면 적당한 포기도 필요합니다. 이번엔 수긍했지만 다음번엔 당신의 의견을 따를 것입니다. 금전운. 계획한 목표를 향해 가고 싶지만 자잘한 돈이 자꾸 빠져나가 힘이 들 수 있습니다. 기운을 내세요. 곧 당신의 목표에 다가갈 수 있습니다. 연애운. 연인이라면 의견 충돌이 생길 수 있습니다. 두 사람은 한 배를 탄 사람입니다. 상대방을 존중해 주세요. 오해가 생겼다면 자신의 마음을 진심으로 표현해 보세요. 나의 영원한 동반자입니다. 직장운. 상황이 계획대로 진행되지 않아서 조금 답답할 수 있습니다. 제삼자가 나타나 방해를 할 수 있습니다. 빠른 판단으로 일을 마무리해야 합니다.
호랑이띠 타로 운세를 보겠습니다. 완드 사 번 카드가 나왔습니다. 축하를 받거나 칭찬을 받는 등 주변 사람과의 관계에서 좋은 일이 생길 수 있습니다. 현재의 성과에 만족하고 있습니다. 더 나은 계획으로 미래를 준비해 보세요. 당신의 앞길은 훌륭하고 행운이 가득 차 있습니다. 금전운. 걱정했던 문제가 해결되거나 노력했던 일이 보상으로 다가옵니다. 오늘 하루는 당신에게 선물을 해보세요. 연애운. 기존 연인들은 사이가 더욱 좋아지는 좋은 일이 일어날 수 있습니다. 서로를 존중하며 행복하게 웃으면서 보내세요. 솔로이신 분은 새로운 좋은 인연을 만나거나 친구 같은 관계에서 연인 사이로 발전할 수 있습니다. 직장운. 당신이 원하는 대로 일이 잘 마무리될 수 있으니 걱정은 하지 마세요. 취업을 준비하고 계신다면 원하던 곳에서 좋은 소식이 들려옵니다. 토끼띠 타로 운세를 보겠습니다. 십. 운명의 수레바퀴 카드가 나왔습니다. 열심히 노력한 보람이 있습니다. 당신의 선한 마음이 더욱 좋은 길로 안내했습니다. 지금처럼 열심히 하세요. 다소 마음에 안 드는 상황이 되지만 결과는 좋습니다. 오늘도 힘내세요. 금전운. 노력한 삶에는 보상이 따르게 됩니다. 계획대로 원하는 금액이 들어올 수 있습니다. 연애운. 솔로이신 분은 바쁘게 살아오느라 옆을 볼 수 없었습니다. 잠깐 옆을 보세요. 가까운 곳에 당신을 지켜보는 이가 있습니다. 적극적으로 마음을 표현해 보세요. 기존 연인들은 성실한 마음으로 한결같이 당신의 편이 되어줄 것입니다. 든든한 믿음직한 내 사람이 됩니다. 직장운. 하고 있는 일들의 범위가 커져서 더욱 기쁜 소식이 들려올 수 있습니다. 성실한 당신은 주변 사람도 좋아합니다. 계획대로 진행이 잘 됩니다. 칭찬합니다. 용띠 타로 운세를 보겠습니다. 십이. 거꾸로 매달린 남자 카드가 나왔습니다. 상황이 답답하게 흘러갑니다. 마음대로 되지 않는 힘든 하루입니다. 내가 하는 것이 정답이어도 주변 사람이 알아주지 못합니다. 상처를 받더라도 주변 사람이 원하면 어쩔 수 없이 해야 합니다. 힘을 내세요. 곧 당신의 뜻대로 잘 풀려갑니다.
금전운. 계획대로 진행이 되지 않아 마음고생이 생깁니다. 하지만 해결할 수 있습니다. 처음부터 천천히 잘 살펴보세요. 연애운. 연인이 있다면 상대방을 구속하지 말아야 합니다. 때론 혼자만의 시간이 필요할 때도 있습니다. 기다려주세요. 직장운. 어려운 상황이 생겨 문제가 발생할 수 있습니다. 무엇이 잘못되어 있는지 철저하게 따질 필요가 있습니다. 혼자 힘들어하지 말고 주변 사람에게 도움을 요청해 보세요. 해결할 수 있습니다. 뱀띠 타로 운세를 보겠습니다. 완드 팔 번 카드가 나왔습니다. 지금 진행하고 있는 일이 있다면 서두를 필요가 있습니다. 하지만 무작정 서두르면 안 됩니다. 계획을 세워서 움직여야 합니다. 곧 당신의 목표대로 일이 잘 진행됩니다. 마지막까지 최선을 다해야 합니다. 잘할 수 있습니다. 금전운. 그동안의 결실이 점점 다가오고 있습니다. 이제 곧 당신이 원하는 목표에 다다릅니다. 조금 더 기운을 내서 활기차게 오늘을 맞이해보세요. 연애운. 당신은 연인에게 행복하고 만족스럽게 대해주었습니다. 상대방은 당신을 여전히 믿고 있고 사랑하고 있습니다. 행복한 오늘입니다. 직장운. 그동안 바쁜 일들이 많았습니다. 이제 결과로 보여줄 때입니다. 당신의 계획대로 잘 되었으니 걱정하지 마세요. 당신은 훌륭한 사람입니다. 말띠 타로 운세를 보겠습니다. 완드 에이스 카드가 나왔습니다. 행동으로 보여줄 때가 왔습니다. 성실한 당신은 잘 해낼 수 있습니다. 주저하지 마세요. 좋은 미래가 기다리고 있습니다. 어서 빨리 진행하세요. 금전운. 현재는 만족스럽지 않지만 당신은 지금보다 더 좋은 환경으로 다가가고 있습니다. 조금만 참아보세요. 현재 진행 중인 일이 있다면 당신의 빠른 결정이 필요합니다. 연애운. 연인이 있다면 당신의 속마음을 솔직히 얘기해보세요. 그래야 상대방도 당신을 이해할 수 있습니다. 직장운. 당신은 무엇이든 시키는 대로 잘해내는 직장에서 꼭 필요한 사람입니다. 하지만 진행하기 전에 전체 상황을 잘 파악해보세요. 실수를 없애줍니다.
양띠 타로 운세를 보겠습니다. 컵 이 번 카드가 나왔습니다. 당신이 간절히 원했던 것에 조금씩 다가가고 있습니다. 조금만 힘을 더 내세요. 당신의 노고를 알고 있습니다. 희망을 가지고 계속 도전해보세요. 결과가 좋습니다. 금전운. 주변 사람의 금전적, 정신적 도움을 받아 당신은 위기를 넘겼습니다. 성실한 자세로 한 걸음 한 걸음 나아가세요. 연애운. 연인이라면 서로 마음이 잘 통해 행복한 하루를 보내게 됩니다. 서로를 더욱 소중히 여겨주세요. 솔로이신 분은 좋은 인연이 나타날 수 있습니다. 마음은 서로 맞지만 천천히 서로를 알아가세요. 성급하면 좋은 인연을 놓칠 수 있습니다. 직장운. 당신을 알아주는 사람이 있습니다. 직장 생활이 힘이 들더라도 의지할 수 있는 동료가 있어 힘들어도 버틸 수 있습니다. 힘을 내세요. 당신은 꼭 필요한 사람입니다. 원숭이띠 타로운세를 보겠습니다. 사. 황제 카드가 나왔습니다. 스트레스가 쌓여 있습니다. 원하는 것을 가졌지만 많이 불안한 하루입니다. 상대방을 믿을 수 없습니다. 고민으로 두통이 생길 수 있으니 긴장을 풀고 긍정적인 마음을 가지세요. 잘 해결이 됩니다. 금전운. 걱정하던 문제가 발생할 수 있습니다. 고민만 하지 말고 직접 물어보세요. 생각한 것보다 상황은 좋으며 잘 진행되어 안정적인 상태로 갑니다. 연애운. 소중한 연인이 있습니다. 믿음으로 상대방을 대하세요. 걱정하던 문제는 일어나지 않습니다. 솔로이신 분은 자신과 반대되는 성향의 사람을 만나 마음고생을 할 수 있습니다. 맞지 않다면 과감히 정리하세요. 직장운. 새로운 일을 하게 된다면 신경을 많이 써야 되는 일이 됩니다. 주변 사람도 도와주질 못해서 발만 동동 거릴 수 있습니다. 당신만이 해결책을 낼 수 있습니다. 빠른 결정이 일에 도움이 됩니다. 닭띠 타로 운세를 보겠습니다.
펜타클 삼 번 카드가 나왔습니다. 당신에게 도움을 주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당신도 도움을 주지만 상대방의 도움으로 일이 잘 진행이 됩니다. 걱정은 하지 마세요. 오늘은 당신이 원하는 대로 잘 되는 날입니다. 금전운. 원하던 금액을 받을 수 있으나 들어오는 돈만큼 새어나가는 돈도 생깁니다. 계획을 잘 세워 새는 돈이 없도록 해야 합니다. 연애운. 두 분은 서로에게 좋은 친구이자 연인입니다. 상대방의 이야기를 잘 들어주어 답답한 마음이 생기지 않도록 해야 합니다. 직장운. 하고 있는 일이 무난하게 잘 진행이 되나 주장이 강한 사람이 있습니다. 하지만 어쩔 수 없는 상황이므로 잘 구슬려 일에 차질이 없도록 하세요. 개띠 타로 운세를 보겠습니다. 펜타클 에이스 카드가 나왔습니다. 욕심으로 일을 시작한다면 힘이 들 수 있습니다. 내가 원하는 목표에 다가가기 위해서는 나에게는 득이 되지만 다른 사람에게 피해는 주지 않아야 됩니다. 세상 일은 맘대로 되지 않습니다. 지금 현재의 자리에서 나의 소박한 행복을 바란다면 언젠가는 내가 원하는 상황이 저절로 따라오게 됩니다. 금전운. 당신의 재산이 계획대로 잘 모이고 있습니다. 너무 걱정하지 마세요. 지금 필요한 것은 계획성 있는 소비입니다. 연애운. 연인이 있다면 작은 이벤트를 하여 행복하고 소중한 오늘을 보내세요. 연인의 웃음은 만병통치약입니다. 직장운. 계산이 필요한 일이 생긴다면 직장 동료와 시비가 생길 수 있으니 정확한 계산이 필요합니다. 돼지띠 타로 운세를 보겠습니다. 펜타클 이 번 카드가 나왔습니다. 선택해야 할 문제가 생겼습니다. 어느 한쪽도 놓치기 싫은 상황입니다. 하지만 결정을 하셔야 합니다. 선택이 어렵다면 주변 사람에게 도움을 요청해 보세요. 좋은 해결책이 나올 수 있습니다. 금전운. 많이 힘든 상황입니다. 당신의 노력이 헛된 것이 될 수도 있습니다. 무엇이 잘못되었는지 꼼꼼히 따져보세요. 현실을 파악해야 합니다. 연애운. 혼란스럽지만 이제는 정해야 합니다. 당신의 마음을 잘 알아주고 현재 당신이 처한 상황도 잘 이해해주는 진실된 사람을 선택해야 합니다.
직장운. 고민만 한다고 해결되지 않습니다. 마음을 정해서 열심히 일해야 합니다. 시간은 가고 있습니다. 세상은 당신이 생각한 것보다 훨씬 치열합니다.